네, 안녕하세요. 보는 즐거움이 있는 유튜브 제임스티비의 호스트 이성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네, 밀양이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청소년 리더십 저널리즘 캠프가 어, 바로 이곳 네, 밀양에서 열립니다. 어, 저도 이제 아들이 중삼이잖아요. 보니까 어, 생활 리듬이 다 깨졌어요. 네, 뭐 아홉 시, 열 시 일어나고 또 어떤 우리 청소년들은 열심히 수학, 영어, 뭐 또 학원 다니죠. 네, 그렇지만 우리 청소년들에게 어, 수학, 영어보다도 저는 더 필요한 게 음, 이태석 정신. 네, 우리가 어, 잘 경청해서 듣고 네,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나보다는 공동체를 더 중시하는 그런 우리 이태석 정신이 더 필요하지 않은가. 네, 그래서 오늘 어, 에스비에스 조울선 기자님을 비롯해서 어, 많은 음, 우리 기자님들이 여기 와가지고 우리 밀양의 청소년들에게 이 강의를 하는데 아, 영광스럽게 어, 구산 감독님께서 저도 불러주셔서 어, 미약하나마 우리 어, 밀양의 청소년들에게 어, 제가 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한 어, 유튜브의 어떤 노하우라든지 방법을 다 전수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충북 청주에서도 어, 우리 구산 감독님 모시고 어, 구수한 어, 저널리즘 스쿨이 개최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어, 우리 참 이런 분이 있다라는 게요, 저는 참 너무 좋습니다. 네, 어, 비가 참 너무 많이 와가지고 참 안 좋은 뉴스도 한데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고요. 어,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고 싶은 얘기를 저분이 정리를 쭉 민주주의 그 리더의 어떤 자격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똑같이 하시잖아요. 자, 그래 오늘 이제 이제 하여튼 뭐 야간까지 무리하게 수업을 해서 선생님 미안하고, 근데 지금은 조금 힘이 들 거야. 힘이 드는데 이제 이 내일 이제 다 끝나고 돌아가면 여러분들이 생각이 많이 날 거야.
그 체제, 바로 이것이요. 어, 천육백팔십팔 년도에 있었던 바로 이것이 이제 명예혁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피를 하나도 흘리지 않고 정당제도, 다시 말해서 토리당하고 휘그당이 만들어지는데, 그러면서 이제 제도가 서서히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국민들이 직접 참여하죠. 유권자들이 그럼 대표를 뽑습니다. 언제부터일까요? 유권자들이 대표를 성별 관계없이, 태어난 조건과 관계없이 뽑기 시작하는 것, 수입과 관계없이. 옛날 옛날은 수입 있는 사람, 일하는 사람만 지도자를 뽑았습니다. 근데 그
어떤 선한 영향력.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그 아까 그 영상에 보면은 이제 줍깅이라든지 뭐 헌혈이라든지 사실 뭐 조회수도 안 나오지만 그냥 꾸준히 하는 거야. 보던 말던. 어. 그다음에 이제 공감할 수 있고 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많은 구성을 하는데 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어느 때는 이것 때문에 뭘 영상을 만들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막 그